불륜 등산회 그들만의 아찔하고 은밀한 암호. 중년들의 만남의 장소 등산 동호회에서 건강관리가 목적이 아닌 애인을 사귀기 위해 등산 동호회를 찾는 사람들이 사실 적지 않습니다. 요즘 일부 등산 동호회 카페 중에는 아주 드러내놓고 유부가 만나는 산악회라는 이름으로 모임을 진행하는 곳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모임에서 만남은 물론 회원들끼리 절대 들키지 않는 법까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가정에만 충실한 일방의 입장에서는 상대의 이런 행동이 용서가 안 될 텐데요. 여하튼 뭘 알아야 증거도 잡고 대비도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불륜을 목적으로 등산을 온 사람들의 은밀한 신호와 암호 그리고 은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산토끼와 산토끼 사냥꾼. 불륜을 목적으로 산을 찾는 여성들, 이런 여자들을 산토끼라고 부르고요. 이런 여자들을 만나러 온 남자들을 산토끼 사냥꾼이라고 부릅니다. 산토끼의 특징은 등산과 어울리지 않게 진한 화장과 화려한 옷차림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산토끼들에게 산토끼 사냥꾼은 힘드실 텐데 손 좀 잡아드릴까요? 또는 제가 사진 좀 찍어드릴까요? 라며 자연스럽게 말을 걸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불륜이 목적인 이들은 두세 명씩 몰려다니면서 상대를 탐색하며 이러다 마음에 드는 짝을 찾게 되면 굳이 정상까지 올라갈 필요 없이 중간에 서둘러 내려와서 등산을 온 목적을 달성하는 겁니다. 또한 불륜 산악회를 보면 서로가 서로에게 대장님, 회장님, 여사님 이러한 호칭을 써가며 화려하게 싼 도시락을 여자들이 남자들에게 먹여주고 결국에는 도시락 먹던 이 남녀가 함께 사라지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목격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눈이 맞은 두 남녀는 술도 한 잔씩 주고받고 또 어깨도 주물러주고 무릎 베개도 해주면서 참 이보다 다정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인을 아직 못 만났다, 지금 찾고 있는 중이란 남자의 사인이 바로 한쪽 바지 걷기라고 하는데요. 만약 나는 그럴 의도가 없는데 이런 차림의 남자가 접근하면 서둘러 피하시길 바랍니다. 진짜는 불륜에는 관심 없고 운동하러 왔다. 이런 분들에게 산토끼 사냥꾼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파워 워킹이라고 하는데요. 이어폰과 선글라스를 쓰고 파워 워킹을 하는 건 건들지 말아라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또한 혼자서 등산하러 온 남자들에게 커피 한잔 하라며 접근하는 아줌마들이 등산로 중간중간마다 자리 잡고 있는데요. 가끔 이런 커피 아줌마들은 성매매를 제안하기도 하고 또 커피도 팔고 술도 판다고 합니다. 따라서 내가 만약 그럴 목적이 없다면 괜히 똥물 튀지 않게 미리미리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스피TV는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